두더지입니다. 아주 발버둥을 치네요. 온갖 땅속을 다 휘젓고 돌아다니는 두더지입니다. 아주 곡식을 남겨놓질 않아요. 아주 난리가 났네요. 지금 아주 그냥 이놈이 그냥 잡기도 쉽지 않은 건데 시골에서는 멧돼지 고라니만큼이나 아주 골칫거리예요. 두더지가 땅속을 다 휘젓고 다니니까 뿌리가 활착을 못합니다. 우리 집 감자밭, 고추밭 아주 남겨놓질 않았어요, 이놈이. 아주 발버둥을 칩니다. 발버둥을.
앞발이 너,
앞발이 물갈퀴처럼 됐어.
알바, 앞발이 넓적하다네.
음. 구덩이를 뒤집어만 앞발을 펴는.
앞발이 아주 굉장히 날카롭습니다.